글쎄, 너? 아닌 것 같다.
아, 따라서 들어갔죠?
그래.
아야, 아야. 아이.
근데 그 새는 뭐야?
예?
그 새.
돼요?
어, 진짜 크던데?
모르겠네요. 아, 조밍하고 있었으면 갔는데. 형, 저쪽에 뭐 벌레 안 붙었어요?
응? 어, 어디?
여기.
잠깐만, 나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야, 사람. 야, 조용히 봐. 사람, 사람.
아, 힘들다. 아, 아, 이거 참 이런 거구나.
일단 나가자. 일단 상황 보고 다시 가자. 나 사람 있어, 사람. 사람, 방금 사람 지나갔어.
어디, 어디?
일로 이렇게 지나갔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이쪽, 이쪽으로 지나갔어, 여기서. 일단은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이게 아니야.
일단 좀 이따가 다시 보자. 일단은, 나, 나 배고프니까 일단 밥 좀 먹을게, 나. 그리고 좀 둘러보고. 여기지, 우리가 아까 갔던 데가. 여기지, 여기. 아까 우리가 갔던 데가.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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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풀숲.
형, 생각해보니까, 그 아까 문 있었잖아요.
이쪽이지. 응. 응.
그쪽이 정문인가? 그쪽으로 돌아가서,
아니야, 근데 그쪽에 뭔가 잡혔어. 그 문 앞에. 그림자는 아니었어. 그림자였으면 내가 봤을 텐데. 그림자도 없었어, 그때. 그 장면. 뒤쪽에 있었나봐, 그림자가. 열로, 여기 같아. 이, 우리가 이쪽으로 나오려고 했었잖아. 이쪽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려고 했는데, 그쪽이 이쪽 같아, 풀숲. 맞지? 길이. 우리가 아까 내가 나오려고 했던 데가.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저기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려면 아까 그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일로 못 가. 아까 내가 갈라 했더니 점점 점점 높아. 풀이.
돌아서 갑시다, 그냥.
어?
갑시다.
뭐? 밥 먹고, 일단.
아, 저 있다.
근데 아까 봤던 건 주식회사 같던 것 같은데.
주식회사 공장 같아 여기.
네, 공장.
맞지? 분위기상 공장 같은데 우리가 지금 여기 새가 이쪽에서 이렇게 날아갔고 우리는 이쪽으로서 이렇게 갔잖아.
망했었는데, 공장. 준항 같아요.